여러분, 혹시 내 집 마련의 꿈을 꾸면서 역세권 아파트에 대한 환상을 가져보신 적 있으신가요? 지하철역 근처는 늘 사람이 북적이고 교통이 편리하며 무엇보다 집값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황금 입지로 여겨지죠. 실제로 지하철 노선이 확장되거나 새로운 역이 개통된다는 소식은 부동산 가치를 끌어올리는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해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이러한 지하철 신설 소식이 오히려 희망고문이 되고 있다는 안타까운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과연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교통호재가 희망고문으로 변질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사업 진척의 더딤 때문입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위례신사선입니다. 위례 신도시와 신사역을 잇는 이 노선은 무려 2008년 국토교통개선대책에 반영된 지 17년이 지났지만 아직 착공조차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위례 신도시 주민들은 신도시 조성 당시 광역교통분담금까지 부담했지만 2020년 신도시 개발 계획이 끝난 후에도 지하철 소식은 감감무소식입니다. 최초 민간 사업자였던 삼성물산이 2016년 사업에서 손을 뗀 데 이어 우선 협상자로 선정된 GS건설 컨소시엄마저 사업을 포기하면서 사업은 현재 장기 표류 중인 상황입니다. 지하철 공사는 버스 노선을 바꾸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대규모 작업입니다. 땅을 뚫고 터널을 만들고 레일을 까는 등 수년에서 십수년이 소요될 뿐만 아니라 지하철이 모일 차량기지 건설도 필수적이죠. 또한 토지 보상, 지장물 이설, 공사소음, 민원 해결과 같은 사전 작업에만 수년이 걸리기도 합니다. 몇 년 전 기사에서는 곧 착공하여 언제 개통할 것이라고 했지만 10년이 지나도 진척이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최근에는 지하철역 주변 싱크홀 문제가 잇따라 발생하면서 더욱 철저한 지반조사와 안전한 굴착공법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는 결국 공사기간의 증가와 비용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하철 노선을 둘러싼 지역 주민들의 복잡한 이해관계 역시 사업 진척을 더디게 만드는 요인입니다. 수도권 전철 5호선 연장 사업인 방화역에서 검단을 거쳐 김포까지 이어지는 노선의 경우 아직 노선조차 확정 짓지 못하고 있습니다. 인천시와 김포시가 각자의 노선안을 주장하며 사업이 계속 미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노선은 추후 확정하기로 하고 신속 예비타당성 조사부터 밟고 있는 상황입니다. 2000년부터 추진된 경전철 노선인 서부선의 상황은 더욱 심각합니다. 서울 은평구와 관악구를 잇는 이 경전철은 당초 새절역에서 장승배기역까지 연결하기로 했지만 서울대 입구역으로 노선이 연장되면서 착공이 미뤄졌습니다.
그 사이 공사비는 폭등했고 이제는 사업을 짓겠다는 건설사를 찾지 못해 꼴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우선 협상 대상자였던 두산건설 컨소시엄에 참여했던 GS건설과 현대엔지니어링이 빠진 이후 투자할 건설사를 찾지 못해 현재 사업이 표류 중입니다. 어렵게 개통을 한다고 해도 막대한 유지비 때문에 운영이 쉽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2017년 9월 개통한 우이신설 연장선은 개통 초기부터 만성적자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북한산 우이역과 신설동역을 오가는 이 노선은 2024년 기준 하루 평균 수송 인원이 예측치의 58% 수준에 불과했고 무임승차 비율은 예측치의 3배가 넘는 36.2%에 달했습니다. 결국 본래 사업자였던 우이신설경전철이 사업을 이어가지 못했고 우이신설도시철도가 사업 방식을 바꿔 운영을 맡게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강북구를 지나 도봉구 방학역까지 연결하는 우이신설 연장선이 원만하게 추진될 리는 만무합니다. 이처럼 지하철 교통호재는 발표 시점부터 착공, 개통까지 시간차가 매우 크며 실제 집값 상승에 미치는 영향 또한 예상보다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특히 착공 연기 가능성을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착공 이후 단계에 접어든 사업 인근 단지를 선택하는 것이 상대적으로 더 안전하다고 조언합니다.